공산주의, 사회주의, 민주주의, 전체주의 헷갈리시죠? 단 일 분 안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공산주의. 사유재산을 완전히 없애고 모든 것을 국가가 소유해서 계급 없는 평등사회를 만들겠다는 이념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극심한 통제와 독재로 이어져 수많은 희생을 낳았죠. 사회주의는 불평등을 줄이기 위해 국가가 경제에 적극 개입하는 체제입니다. 공산주의보다는 온건하지만 개인의 자유보다는 집단의 평등을 우선시하며 높은 세금과 큰 정부를 특징으로 하죠. 민주주의는 국민이 선거로 대표를 뽑고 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보장되는 체제입니다. 반대로 전체주의는 국가가 개인의 삶, 생각, 행동까지 철저히 감시하고 통제하는 체제입니다. 그래서 북한이 스스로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라 부르는 건 완전한 모순입니다. 실제로는 세계에서 가장 극단적인 전체주의 독재국가거든요. 헷갈렸던 정치 용어들, 이제 확실히 구분되시죠? 더 많은 상식은 구독과 좋아요로 알아보세요.